그 드라마의 전체적으로 흐르고 있는 기류입니다. 직장 생활은 그야말로 전쟁터이다. 직장인들은 그 전쟁터에서 싸우는 군사들과도 같다. 전사들과도 같다. 그리고 매일매일 생존을 위한 경쟁 속에서 정말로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그것이 우리네 현실이라는 것을 잘 드러낸 드라마라고 합니다. 정말로 이 에덴을 잃어버린 우리의 삶은 그야말로 전쟁터와도 같은 것 같습니다. 그 수많은 일들 속에서 우리의 힘의 턱없이 부족함들과 때로는 외로움들과 그리고 하나님 밖에 있는 이런 삶은 그야말로 전쟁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 68편 이 성경의 배경이 무엇인지 정확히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많은 학자들은 아마도 기럇 여아림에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 언약궤가 블레셋에 빼앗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때 바로 그때에 그 다윗이 기쁨으로 찬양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것이 배경이 아니었을까라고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요, 이 68편을 쭉 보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대장이 되어 주셔서 출애굽을 했을 때부터 시작하여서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리고 가나안 전쟁 가운데 이 모든 일들 속에서 승리를 허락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택하셔서 예루살렘 성 가운데 함께 거하시고 그것을 중심으로 이 나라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그야말로 전쟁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 애굽과의 전쟁, 그리고 광야, 그 광야의 생활 속에서의 그 자체가 전쟁이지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었을 때 그곳에서도 역시 많은 전쟁을 통하여서 살아남아야 했는데, 전쟁이라고 볼 수 있었던 이스라엘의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베푸셨는가, 바로 그것을 찬양하는 이 68편의 찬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오늘의 이 전쟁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어떠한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먼저 죄인이란 하나님 밖에 있는 자, 하나님 없이 사는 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그런 우리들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자, 본문의 33절 말씀을 여러분들 성경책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죠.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그 고대의 유대인들은 하늘을 복수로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할 때 그 천, 하늘도 복수형입니다. 사마임이라는 말 쓰거든요. 사마임. 뭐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엘로힘, 임 이렇게 끝나면 이제 복수형입니다. 사마임, 하늘들, 태초에 하늘들을 창조하셨다 이 말인데요. 여기에서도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늘은 세 가지로 분류가 됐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새들이 날아다니는 요 대기권, 이것이 이제 첫 번째 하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늘은 그 위에 있는 저 광명체들이 해와 달과 별들이 다니는 그 우주, 그 이제 하늘, 그 하늘이 두 번째예요. 그리고 세 번째 하늘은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 그래서 하늘을 세 개로 그렇게 분리해서 이해를 하였습니다. 그것이 이제 신약에도 그대로 들어와서 바울이 그런 고백을 하죠. 내가 세 번째 하늘을 다녀왔다. 고린도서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세 번째 하늘. 그게 바로 이 땅의 대기를 넘어서서 저곳에 해와 달과 별이 있는 우주를 넘어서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헤븐에 다녀왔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그런 구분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위에 계신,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초월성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들을 타고 계신 하나님, 어마어마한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요, 우리 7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책으로 7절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셀라. 하늘들 위에 계시는, 하늘을 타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어디에 계시냐 봤더니 주의 백성 앞에 계시는데 거기는 바로 광야다라고 하는 겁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의 갈 걸음을 미리 앞서서 인도해 가고 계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은 광야에서 그렇게 임재하셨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걸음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멀리 계신 저곳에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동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삶이 비록 광야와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바로 그 속에서 전쟁터와 같은 나의 일상 속에서 이것이 관계의 어려움이든 경제적인 어려움이든 건강의 어려움이든 많은 우리의 삶의 그 광야와 같은 피폐한 삶 속에서 하나님은 저 하늘들 위에 계실 뿐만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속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눈물 가운데 함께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죄인은 무력한 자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일들을 하기가 참 어려운 세상 가운데 무력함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이고 그것을 많이 경험하고 있는데, 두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들에게 힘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오늘 본문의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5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께서 광야에 계시다 말씀드렸죠. 그런데 그 구체적인 내용을 보니까 고아의 아버지로 와 계시는 겁니다. 과부의 재판장으로 와 계신 겁니다. 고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의 삶을 지켜보며 공급해주며 이끌어줄 아버지라는 존재가 필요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고아가 살아가는 데에 너무나도 막막하고 그야말로 무기력한 이런 상태인데, 그런 고아에게 하나님께서는 가장 필요한 아버지가 되어주신다. 꼭 필요한 힘이 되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과부에게는 무엇이 되어주십니까? 재판장이 되어주신다. 성경이 참 지혜롭죠. 과부에게 필요한 건 남편 아닙니까? 남편이 필요하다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남편은 남의 편이고 내 편을 들어줄 수 있는 재판장을, 농담입니다. 그래서 과부의 재판장이 되어주신다. 과부에게 꼭 필요한 것은 당시에 과부, 고아도 그렇지만 세상을 살아갈 힘이 없는 존재들, 어떤 것도 기대할 수 없는 존재들, 그들이 가진 것이 당연히 없기 때문에 생산해낼 능력도 없기 때문에 무언가 그들에 대한 정의로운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고 과부가 껴있는 그 일에 대해서는 과부에게서 나올 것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재판을 굽게 하는 그런 일들이 만연했었던 것이 고대의 근동의 그런 일들이었는데, 바로 그 과부에게 꼭 필요한 정의롭고 공정하고 정직한 재판장이 되어주신다. 과부에게 힘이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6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이와 같이 고독한 자에게 함께하게 하시고 갇힌 자에게 자유케 해주시는 그러한 힘 없고 어려운 힘겨워하는 자들에게 꼭 맞는 것으로 힘을 주시는 바로 그러한 하나님.
고아와 과부와도 같은 그런 연약한 존재들, 무력한 존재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들 속에 가장 꼭 좋은 것으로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서 살게 하셨나이다. 그와 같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광야 생활 가운데 하늘에 비를 내려주셨고 그들의 마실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광야와 같은 바로 그 너무나도 황량한 곳 속에서 그들이 거할 수 있는 거처를 허락해 주셨다. 하나님은 바로 이렇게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런 공급이 우리의 성에 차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마치 광야에서 비를 주셨다 이런 말과 같습니다. 광야에서 비가 뭐 폭풍우 같이 오겠습니까? 내일을 걱정하지 않을 만큼 비가 막 넘치도록 와서 시내가 흘러서 가는 곳마다 뭐 파면 우물이 나오고 가는 곳마다 시내가 흐르고 넘치는 빗물 속에서 그 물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걱정 없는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비는 오긴 오지요. 죽지 않을 만큼. 거처는 어떻습니까? 광야에서의 거처가 뭐 얼마나 편했겠습니까? 늘 이동하면서 천막을 치며 살아야 했고 밤이 되면 그 추위 속에서 그리고 들짐승의 위협이 항상 도사리는데 어디 뭐 벽돌로 크게 지은 그런 집과 그냥 천막으로 이렇게 이동하면서 사는 집을 어떻게 이 거처의 평안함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거처 속에서 40년을 살았던 거예요. 이왕이면 조금 더 편안하고 이왕이면 좀 안심할 수 있는 것이면 되지 않았겠습니까? 비를 주시되 너무나도 적당히 주셔서 내일의 비를 바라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오늘의 목마름 속에서 하나님께 물을 달라고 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 거처를 주시되 아무 생각 없이 평안히 잘 수 있는 그런 거처가 아니라 딱딱한 그 황폐한 그 땅에서 그냥 돌 베고 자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추위와 들짐승의 위협 속에서 아침이 밝아올 그 해의 밝아옴만을 기다리며 이 밤도 무사히 지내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광야의 거처를 하나님께서는 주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풍족하고 평안한 것들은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나면 하나님은 정말로 꼭 맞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셨던 것이지요. 그 세월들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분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 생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의 공급자가 되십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풍요로움과 걱정 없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꼭 맞는 것으로 오늘도 우리를 공급하십니다. 우리의 지난 날들을 살펴보십시오. 때로는 참 어려울 때, 주릴 때, 궁핍할 때, 마음에 힘겨울 때가 있었고 그 모든 것들이 생각보다도 훨씬 더 급작스럽고 풍요롭게 전환되지 않았을지라도 이 모든 시절 속에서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고 정말로 꼭 맞게 우리의 삶의 걸음을 인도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게 공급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바로 그러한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런 하나님을 이렇게 말합니다. 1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시작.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날마다라고 합니다. 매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오늘도 우리의 삶을 살피시고 우리의 삶의 필요를 채우시는 우리의 아버지시요 우리의 재판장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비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거처가 되어 주십니다. 날마다라고 하는 표현은 매일매일 짊어질 우리의 짐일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매일 찾아오는 우리의 상황일 수 있을 것이에요. 이것이 경제적인 것이든 우리의 영적인 것이든 관계적인 것이든 많은 상황 속에서 매일매일에 새로워지는 그 모든 필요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어주시는 분이신 것이에요. 이것은 단순히 말뿐인 위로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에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실제적인 역사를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서 와서 배우라. 나의 멍에는 쉽고 가볍다. 너희들이 진 짐을 내려놓고 내가 너에게 주는 새로운 사명 속에서 쉽고 가벼움 속에서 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 오늘 이 어려운 광야와도 같은 길을 걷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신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꼭 맞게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기도하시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부탁하시며 신앙의 공동체 가운데 함께 나누며 하나님의 뜻들을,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확인할 신앙적 통찰은 죄인은 고립되며 외로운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전쟁터 가운데 놓여진 외로운 존재인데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영원한 공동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영원한 공동체, 곧 교회인 것이죠.
자, 본문의 20절과 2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리로다. 아멘. 여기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에요. 이 구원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대적에서부터 구원, 배고픔에서부터 구원, 편안하지 못한 삶에서부터의 구원, 이런 것을 넘어서서 사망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구원, 영원한 구원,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원수들의 머리는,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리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을 통하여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서 사탄의 머리를, 원수의 머리를 밟게 하셨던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인도하시되 영원한 생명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바로 여기에 우리에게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우리의 하나님을 함께 노래하는 공동체가 된 것이지요. 단순히 어느 일시적인 상황 속에서 모였다가 거기서 결국 흩어져 버리고 죽음이라는 그 원수 속에서 멸망을 당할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 죽음을 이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의 삭시, 모든 죄의 짐들이 벗어지고 죽음 너머의 영원한 생명을 가진 천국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영원히 주 앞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것을 그치게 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놓으신 구원의 사역, 우리는 그 사역으로 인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가족, 하나님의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무슨 일을 할까요? 영원을 살아가는 생명을 얻은 자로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그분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이에요. 초월적이신 하나님, 하지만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광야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보다 앞서 행하여 주셔서 나에게 닥쳐야 할 그 죽음이라는 골짜기를 앞서서 먼저 행하여 주시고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으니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저 하늘들 위에 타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신 일이라면 이제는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마땅히 이 은혜를 가진 자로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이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새로운 영원한 공동체, 바로 교회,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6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이 대회는 회중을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구원받았으니 우리의 회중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서 오늘을 살아갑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라는 그 공동체 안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와 같이 저들도, 우리의 이웃들도 하나님을 알고 주 앞에 우리처럼 이렇게 구원 얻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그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 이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며 세상 가운데 주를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고아의 아버지가 되시고 과부의 재판장이 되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들, 그야말로 전쟁터를 살아가고 있는 무력함 속에서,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들의 아버지가 되어주고 그들의 재판장이 되어주고 그들의 비가 되어주고 그들의 거처가 되어주며 나에게 찾아오신 주님을 우리가 그들에게 증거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 또한 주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되어서 우리가 경험하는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곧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쉽고 가벼운 새로운 멍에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68편 4절은 우리가 한 모든 이야기들을 한 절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4절 말씀, 68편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아멘. 대로를 수축하라. 대로를 수축하는 것만큼 어마어마한 일이 있습니까? 힘겨운 일이 있습니까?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 대로를 수축하는 어마어마한 일이 고된 노동이 아니라 뛰노는 즐거움이 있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쉽고 가벼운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디에 계시는가? 저 하늘을 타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광야에 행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의 삶 속에 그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며 대로를 수축하는 일에 그들의 이웃이 되어주고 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이 귀중한 일 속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쓰임받는, 그리고 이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새누리 성도님들, 구원받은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